이번 시간에는 목숨명입니다. 목숨이 걸려 있다는 거죠. 생명이죠. 합할합입니다. 분석을 해보면, 분리를 해보면, 파자 분석을 하면, 그 다음 무릎마디절이죠. 사람들을 한 곳에다 합해놓고 모아놓고 무릎을 꿇게 하고 생명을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너 사형 크면 사형이라는 거죠. 전쟁터에서 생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사람을 모아놓고, 죄수들이겠죠. 모아놓고 무릎을 꿇게 하고 목숨을 죽이는 자와 살리는 자를 지금 구분하고 있는 긴박한 순간입니다. 그래서 목숨명입니다. 사람을 모아놓고 무릎을 꿇게 한 후에 살릴 자와 죽음으로 내몰 자를 결정하는 긴박한 상황입니다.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. 목숨명입니다. 목숨명, 생명.